일본 피겨스케이팅 선수 출신 아사다마오가 서울 강남에서 사망했다는 유튜브발 가짜뉴스가 퍼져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지난 17일 유튜브 채널 K뉴스에는 속보 서울 강남 아파트에서 발견된 아사다마오. 눈물 터진 김연아 선수, 결국 서울대병원 응급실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는데요. 해당 영상 속에는 아사다마오가 서울 강남 재택에서 극단적인 선택을 해 서울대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해당 영상은 가짜뉴스로 밝혀졌습니다. 현재 아사다마오는 일본에 있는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또 이날 오후에 아사다마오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9월에 열릴 아이스쇼 비욘드 예고 영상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해당 가짜뉴스를 접한 네티즌들은 사람 목숨 가지고 장난치지 마라. 강력하게 처벌해야 한다. 조회수가 나은 괴물 등의 반응을 보이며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한편 유튜브는 현재 민감한 콘텐츠, 폭력적이거나 위험한 콘텐츠, 규제 상품, 잘못된 정보 등의 커뮤니티 가이드에 따라 콘텐츠들을 관리하고 있지만 영상을 게재 후 검토를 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콘텐츠를 걸러내기에는 역부족인 상황입니다.